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입니다. 오늘 지난 고위공직자 특권 폐지 관련 운동본부와 같이 특권 폐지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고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 관련하여 국고 정당 보조금 운영에 관련돼서 오늘 특권 폐지 운동본부에서 기자회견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자들은 장기표 상임대표님, 조영선 상임대표님, 이호승 상임대표님, 홍철기 대표님, 황도수 공동의장님, 이민구 공동의장님, 최윤정 집행위원님, 유윤성 공동의장님께서 함께 하시고 관련된 이야기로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민 여러분, 저희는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로 저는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장기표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 국회의원들이 누리는 특권이 너무나 부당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불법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국회의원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를 결성해서 지금 이 특권 폐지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가운데 이 정당이 받는 정당 국고보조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정당 국고보조금. 이 국회의원들 이 누리는 특권이 참으로 다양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정당 국고보조금이 얼마나 잘못 쓰이고 있는가 하는 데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먼저 준비된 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정당 국고보조금 제도를 폐지하라. 폐지해야 됩니다. 첫째, 정당 국고보조금 이중 지급을 폐지하라. 중앙선관위가 정당에게 이중으로 지급하고 있는 국고보조금을 즉각 폐지하라. 중앙선관위가 선거보조금을 2급으로 지급하고 있는 이 실태는 이와 같습니다. 먼저 선거에 서라고 선거보조금을 줍니다. 그런데 매 선거마다 후보 등록 이틀 만에 참 철저히 줍니다. 주는 돈인데 2020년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은 145억 원을, 국민의힘은 177억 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돈은 선거 후에 선거 보전금으로 다시 이렇게 돌려받습니다.
선거 치르라고 선거 보조금 지급하고 선거가 끝나고 나면 다시 또 국고에서 또 돈 썼다고 지급하는 이런 이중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자회견문 자료에 첨부된 자료에 다 나와 있습니다. 둘째, 국고정당보조금 전용 범죄를 수사하라. 이 정당보조금은 이 정당 활동에만 쓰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쓰는 항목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전용하는 문제를 수사하라는 겁니다. 정당에 주는 선거보조금은 세 번의 선거에 대한 보조금이다. 4년마다 있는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5년마다 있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후보 등록 여부에 따라 선거보조금을 준다. 후보를 내지 않으면 선거보조금도 없다. 중앙선관위가 정당에 선거보조금을 줄 때 지방선거보조금, 국회의원 선거보조금, 대통령 선거보조금으로 구분해서 명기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물론 각 선거 직전에 주는 돈이다. 따라서 지방선거 보조금은 지방선거 때 써야 됩니다. 총선 보조금은 총선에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확인해 보니까 지선과 총선 보조금으로 받은 돈을 대선 자금으로 쓴 게 확인되었다. 전형적인 국가예산 전용 범죄다. 수사당국은 즉각 주요 정당의 회계 장부를 압수하고 수사할 것을 촉구한다. 예산 전용 금액은 매우 크고 중대한 범죄임이 아래와 같이 사실관계에서 드러났다. 2012년부터 2020년까지 지방선거 2회, 국회의원 선거 3회, 총 5회의 선거에서 여야로 대표되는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선거보조금 합계는 1,310억 원이었다. 그런데 이 중 494억 원만 지방선거나 총선거에 쓰고 나머지 815억 원은 대선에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것은 국가 예산을 전용한 것이다. 지방선거에 쓰라고 준 돈을 대통령 선거에 쓴 것이다. 가령 사회복지법인이 어린이용 급식비, 장애인용 급식비를 반만 쓰고 노인들 급식비에 보태 만약에 삼겹살 뭐 등을 사주었다면 이것은 이 지방선거나 총선거에 쓰라고 준 선거보조금을 대통령 선거에 쓴 거나 똑같다 이겁니다. 즉 어린이와 지방장애인에게는 비지만 붙어있는 무늬만 삼겹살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다. 세 번째, 쓰고 남은 선거보조금은 국고에 반납하라. 2012년부터 2020년까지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 쓰라고 준 선거보조금 1,310억 원, 이중 494억 원을 쓰고 남은 돈 815억 원을 즉각 국고로 반납하라. 2017년과 2022년의 대통령 선거에 쓴 돈은 이미 국고에서 선거보전 비용으로 모두 지급했다. 다만 수백억 원의 대선 자금을 먼저 쓰고 나중에 보전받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이자 정도를 국고보조금으로 지급했다면 그것은 제외시켜도 좋다. 그 다음에 숨기고 싶을 때는 기타라는 항목 참 요술방망이입니다. 사용해서는 안 될 돈은 그 밖의 경비인가. 두 정당의 10년치 수입과 지출 부분을 보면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올 지경입니다. 두 정당 모두 수입 부분에서 차입금을 기록해 놓았다. 수입 부분에서 차입금을 기록해 놓았다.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에는 두 정당이 400억 원 안팎을 차입한다. 그런데 지출 부분 그 어디를 봐도 차입금 상환 기록이 없다. 그 밖의 경비로 비슷한 금액을 기록해 놓았을 뿐이다. 그 밖의 경비가 대부분 차입금 상환이라 치자. 그러고 나면 문제는 선거보전금이다. 대통령 선거를 치르고 나면 양대 정당은 반드시 선거보전금을 돌려받는다. 이 돈 역시 400억 원 안팎이다. 도대체 이런 회계보고가 어디에 있느냐 이겁니다. 이러고도 두 여야 정당 소속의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를 하고 있었으니 그야말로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다. 두 정당은 회계장부를 만천하에 공개하고 대선 차입금을 갚았는지 아직 못 갚았는지, 또 대선 선거보전금을 받아서 어느 장부에 기록하고 어디 통장에 입금해서 어디에 썼는지 상세하게 밝혀라. 그 외에 전년도 이월금이 전년도 잔액과 맞아떨어지지 않는 것은 정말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